당신의 가치와 가격은 원하는 대로 스스로 결정하라. 세상에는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과소평가하는 사람도 있다. 쇼펜하우어는 둘 다 최악이라고 말한다. 자신을 과대평가 혹은 과소평가하는 이유는 어리석기 때문이며 세상 그 누구도 어리석은 사람의 이야기는 듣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세상을 한번 보자. 지금도 모두가 각자 무언가를 만들고 그걸 세상에 팔아서 생긴 돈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온갖 다양한 서비스, 요식업, 유통, 출판 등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 부분에서 너무 심각하게 타인의 눈을 의식한다. 바로 가격을 정할 때이다. 이런 마음 때문에 쉽게 가격을 정하지 못하거나 그렇게 정한 이유를 과도하게 설명하려고 한다. 혹시 내가 너무 돈을 밝힌다고 생각하면 어쩌지? 돈 때문에 내 좋은 의도가 지워지는 건 아닐까? 이러면 다들 나를 욕하고 비난하는 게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에게 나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 왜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정하고 세상에 당당하게 요구하는 일에 그 과정에 참여하지 않았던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나? 자신의 치열한 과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자신 한 사람뿐이다. 자꾸만 타인을 의식하는 건 고생한 자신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를 하는 어리석은 일상에서 벗어나 누구보다 힘들었던 자기 자신에게 먼저 고마운 마음을 전하라. 당신의 자신감은 바로 그 치열했던 과정에서 나오는 거니까. 필사의 문장. 어느 누구도 신경 쓰지 말고 당신이 원하는 가격을 불러라. 좋은 의도를 의심할 사람은 당신이 뭘 해도 의심할 것이고, 좋은 의도를 알아주는 사람은 뭘 해도 마음으로 안아줄 것이다.